자, 지금 모비스가 투자 경고에다가 플러스 악재 뉴스까지 떴습니다. 자, 근데 이거 그러면 지금 팔아야 되는 자리인지 아니면 버텨도 되는 자리인지, 자, 그리고 다시 사려면 어디가 기준인지 제가 오늘 차트 기준으로 정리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최근에 하락 요인은 차트상의 구조라기보다는 악재 뉴스가 나왔기 때문인데요. 자, 공시 보겠습니다. 최대 주주 변경을 수반하는 주식 양수도 계약 해제, 이런 공시가 나왔죠. 자, 쉽게 말해서 회사를 팔기로 했던 계약이 깨졌다는 겁니다. 자, 지난해 12월에 혁신자산운용 등이 모비스의 경영권을 인수하기로 하면서 주가는 새로운 주인에 대한 기대감으로 들썩였습니다. 자, 하지만 오늘 공시를 통해서 이 계약이, 어제 공시죠. 이 계약이 결국에 해제가 되었다, 취소되었다가 밝혀졌습니다. M&A 합병 테마로 올랐던 종목에서 이 계약 파기는 가장 무서운 악재입니다. 자, 새로운 자금과 사업 확장에 대한 기대가 한순간에 실망 매물로 변하면서 내일 주가 하한가 근처까지도 오늘 내일 이렇게 위협받을 수 있는 위중한 상황인데, 다행히 주가가 엄청나게 떨어졌었지만 자, 좀 말아 올려주고 있죠. 자, 이 내용에 대해서는 이따가 차트상으로 설명을 드릴 거고, 그리고 두 번째는요, 소송, 경영권 분쟁 소송 관련 공시가 나왔습니다. 이 상황을 더 꼬이게 만들어 주는 건데, 바로 주주총회 개최 금지 가처분 신청을 지금 받았습니다. 자, 1월 27일 오전 10시로 예정이 되어 있던 임시 주주총회를 열지 못하게 해달라는 소송이 제기된 겁니다. 자, 이는 회사 내부 혹은 인수 측과의 갈등이 극에 달해서 법정 싸움으로 번졌음을 의미합니다. 자, 보통 경영권 분쟁 소송은 지분 확보 경쟁으로 이어져서 호재가 되기도 하지만, 자, 모비스의 경우처럼 M&A 결렬과 동시에 터진 이 소송, 자, 이런 건 기업 이미지 실추와 불확실성 증대로 이어지는 전형적인 악재입니다. 자, 특히나 주가 조작 시도 등의 자극적인 의혹이 얽혀 있다는 보도까지도 나오고 있죠. 자, 투자 심리는 그에 따라서 급속도로 냉각이 최근에 된 겁니다. 자, 게다가 이런 상황에서 지금 모비스는 투자 경고 종목까지 달고 있는데, 즉 투자 경고, 이거는 과열 경고 등입니다. 변동성이 커지고 흔들기가 심해지는데요. 자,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희망회로가 아니라 가격 기준을 정해두고 기계적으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일단 2월 5일에 이제 판단일 종가까지 어떤 가격을 조심해야 투경이 풀릴 가능성이 커지는지 숫자로 말씀을 드리면요. 간단하게 종가로 15일 신고가만 마감만 피하면 됩니다. 그래서 장중에 어떤 흔들기 이렇게 많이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급격한 변동성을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 결국에 종가에서만 안전하면 되니까요. 자, 투경 종목은 심리가 지배하는 영역이기도 합니다. 큼직한 양봉이 한번 떴다고 더 가겠지 했다가 따라붙는 순간 다음 봉에서 이렇게 긴 윗꼬리나 급락 맞을 확률이 높아지고 또 비중 조절도 잘 하셔야 됩니다. 자, 평소에 한 종목에 20% 정도 태우셨나요? 자, 그렇다면 투경 종목은 10% 이하로 줄여주셔야 됩니다. 워낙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평소처럼 들어갔다가는 손절 타이밍도 못 잡고 멘탈까지도 나갈 수 있습니다. 자, 투경 종목은 장중에 이렇게 위아래로 털어주는 게 굉장히 심합니다. 자, 오늘도 5,000원 초반까지 떨어졌다가 또 5,800원, 6,000원까지도 찍어줬었는데 20%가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렇다고 또 장중에 마이너스 찍혔다고 냅다 던지시면요, 귀신같이 오늘처럼 또 말아 올립니다. 그래서 결국에 장마감 직전까지 버티면서 종가상의 지지선을 깼는지만 확인을 해주세요. 그러면 익절은 어떻게 되냐? 자, 분할 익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투경은 한 번 꺾이면 수직으로 이렇게 낙하합니다. 자, 끝까지 먹겠다는 생각으로 버티다가는 수익도 다 반납하고 본전도 못 지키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자, 올라갈 때마다 계단식으로 이렇게 계단식으로 수익을 챙겨주세요. 그리고 차트를 한번 상황을 보시면요. 1월 22일에 고점 9,440원 찍고 그 다음에 지금 7,000원대에서 숨고르기를 좀 하다가 자, 오늘 5,000원 중반까지 음봉으로 좀 꺾였습니다. 자, 그렇다가 다시 말아 올리고 있는 거죠. 자, 여기서 핵심은 하나입니다. 상승 추세 모비스 그러면 완전히 끝난 거냐? 자, 그러면 아직은 저는 단정 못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왜냐? 지금 위치가 중기 이평선에서 버티는 구간입니다. 자, 여기서 지지가 나오고 말아 올리고 있죠. 조정 후에 재시도도 이런 시나리오 살아 있습니다. 자, 따라서 지금 1차 지지는 당연히 5,000원 선이 되겠고 오늘 저가가 5,000원대까지 찍혔다는 건 여기가 단기 방어선이라는 뜻이기도 하고, 자, 21선의 위치가 여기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종가로 5,000원이 만약에 깨지게 된다면 투경 종목의 특성상 한 번 더 패닉 캔들이 이렇게 아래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계단식으로 상승하게 된다면 어디서 저항을 받게 되냐? 자, 1차 관문은 제가 볼 때 이 전날인 이 6,000원대 중반 정도 라인, 이 6,000원 중반 정도 라인은 급등 후에 횡보하던 자리고 또 단기 5일선이 걸리는 자리라서 자, 반등이 나와도 여기서 한 번 더 막힐 수 있는 게 정상적인 시나리오입니다. 자, 그리고 그 위로는 이제 8,000원대 라인이 있겠고, 그 다음에 노리는 게 이제 3차 저항 라인이 전고점입니다. 자, 최종 전고점까지는 이걸 한 번에 뚫는다 보다는 구간마다 털고 다시 확인하는 방식이 안전하니까 1차, 2차, 3차에 걸쳐서 좀 추가 분할 익절을 해주시는 게 상승 시에는 가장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이 저를 왜 따라오셔야 되는지 제가 제 실력을 입증할 자료 하나 전달 드리고 영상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이거는 좀 특별한 영상이 될 겁니다. 구독자분들이 왜 저를 따라오셔야 되는지 그 이유를 직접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말로만 투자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도 매일 시장을 보고 직접 투자하고 실제로 이렇게 돈을 굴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 결과를 공개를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25년 4분기 수익 내역 이렇게 보시면 940만원 정도 나와 있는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자, 일단 이렇게 저도 매일같이 투자하면서 하루에 잃기도 하고 하루에 44%씩 먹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10월부터 12월까지 수익을 냈었던 내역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른 계좌도 보시겠습니다. 이것도 매일같이 12월부터 10월까지 내역인데, 자, 매일같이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하루에 15%씩 손절을 하기도 하지만, 자, 이렇게 37%씩 손절도 저도 합니다. 그렇지만 결국에 수익이 지금 590만원 났습니다. 자, 다른 계좌이고 계좌가 또 하나 있습니다. 자, 토스증권 계좌도 있는데 10월에 290, 300 정도 났고요. 11월에 360 수익 났습니다. 그리고 12월에 160만원 수익이 나서 지금 4분기의 수익을 다 합치게 되면은 2,300만원 정도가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자, 25년 4분기에 추가 계좌로 매수 신호 전용 기법으로 기계적으로 제가 담은 게 있는데요. 자, 제가 영상마다 매수 신호 화살표 강조 드리고 있죠. 그걸로만 지금 1,300만원가량 세 달간 추가 수익이 더 난 게 있었습니다. 제가 이거를 깜빡했었네요. 이 계좌는 다른 계좌에 있었는데, 자, 물론 이게 지금 차트 보시면 마이너스 난 날도 뭐 있긴 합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 마이너스 난 날이 분명히 있긴 해요. 저는 거짓없이 말씀드립니다. 계속 기다리다가 마이너스 40% 먹은 날도 있는데, 근데 결국엔 전체 수익 보면 플러스 지금 1,300만원 정도가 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25년 4분기에 총 수익이 3,600만원가량 총 익절을 했습니다. 자, 종목명 또 방법 궁금하신 분들, 우리 구독자 분들이면 제가 언제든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위에 제 번호 떴습니다. 이게 제 개인 번호니까 이쪽으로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다 공개를 하고 있으니까, 제가 무료로 배포하고 있는 전자책 강의까지도 같이 들어주시면서 매수 신호 타점 공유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소개를 해드릴 게 바로 시스템이 포착한 눌림목 매수 신호인데요. 이 매수 신호 화살표 타점이 뜨고 난 뒤로 수익이 날지 안 날지 저랑 내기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번에 제가 계속해서 수익 인증을 하고 있는데 내기하면 결국에 제가 이기기는 하겠죠. 저도 마이너스를 기록하는 날도 있습니다. 근데 그러나 결국에 중요한 건 승률인데요. 얼마나 높은 승률을 가져가느냐가 계좌의 수익률을 결정을 합니다. 자, 차트를 돌리시면 뒤로 넘어가면 계속해서 이 눌림목에서 지금 매수 신호가 표시가 되고 있는데요. 자, 계속 과거의 신호들 보시면 지금 아시다시피 자, 눌림목에서 매수 신호가 계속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상황을 이걸 자동으로 계산을 해서 차트에 뜨게 적용해둔 신호기 때문에 자, 감정이 배제된 프로그램 신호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뇌동매매로 우라통 터질 일이 더 이상 없다는 뜻입니다. 자, 이 방식이 제 수익의 전부는 아니지만 가장 알려드리기 편한 방법이라서 매매 전략에 대해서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보이시는 이 화살표는 여러 기술적인 조건, 수급 분포, 체결 강도 등 다양한 요소를 조합을 해서 자동으로 판단하게 만든 시스템 도구인데, 장 시작과 동시에 이 알고리즘이 매수 신호를 포착하게끔 설정을 해 두었는데, 이 신호가 나오고 제 탄력을 예측대로 받은 순간 주가가 상승하게 되는데, 지금 이때는 41%, 이때는 3.7%, 이때는 15% 정도 이렇게 제 예측대로 탄력을 받아서 상승을 해줍니다. 만약에 5일 근처로 5일에서 10일 사이에 주가가 크게 오르지 않을 경우에는 본전이나 마이너스 3에서 5%가 나더라도 손절을 하게 되는데, 이런 일 또한 최대한 적게 만들기 위해서 계속해서 업데이트 되고 있고, 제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10번 중에 한두 번 정도밖에 되지는 않습니다. 주식에는 다양한 투자법이 존재하지만 이런 시스템적인 타겟만으로도 원칙만 제대로 지켜준다면 안전하게 돈을 벌고 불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 원칙이 뭐냐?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정확하게 지켜야 된다는 것이죠. 자, 이건 다른 종목을 보셔도 똑같은데요. 삼성전자로 넘어왔습니다. 삼성전자 어떻게 됐냐? 이때 6%, 이때 7.4%, 9.3%, 16% 이렇게 상승해주고, 이 화살표 임의로 찍은 게 절대 아닙니다. 옆으로 계속 차트를 넘겨보시면 화살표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자, 최근에 매수 신호 삼성전자 7월 16일을 예를 들어서 한번 살펴보시면 체결 강도로 한번 보실 텐데, 7월 16일에 체결 강도 자체가 100% 이상입니다. 이 근처로 해서. 그래서 주가가 계속해서 68,000원까지 단기간에 올라줍니다. 매수세가 본격적으로 몰리면서 거래량도 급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는데, 이런 패턴은 보통 세력이 본격적으로 물량을 모으기 시작하는 그 예비 신호다라고 해석을 간단하게는 하시면 됩니다. 이 매수 신호는 단순하게 차트상의 우연이 아니고 강한 매수 우위 수급 플러스 거래량 폭발 예측이 동반됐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겁니다. 자, 제가 이번에 유튜브를 막 시작을 했다 보니까 시청자분들 구독자로 전환시키기 위해서 뭘 하면 좋을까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이런 이벤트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매수 신호가 뜨는 순간 문자로 실시간 알림을 보내드리면 어떨까요? 대신 조건이 딱 하나 있습니다. 시청자분들 제가 수익 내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저 딱 하나만 도와주시겠습니까? 지금 제 유튜브 구독 버튼만 좀 눌러주세요. 그거면 저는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매수 신호 알람 보내드리려면 시청자분들 연락처 알아야 되겠죠. 제 번호로 구독 문자, 구독했다고 인증 문자 보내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저는 제 구독자인 걸로 알고 매수 신호 타점이 떴을 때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종목명도 함께 적어주시면 너무 좋겠죠. 아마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 이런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니 이걸 왜 공짜로 주지? 이러실 수 있습니다. 뭐 요즘 세상에 공짜면 뭐든 의심부터 하게 되니까요. 근데 여러분, 저는 유튜버입니다. 유튜브 하게 된 이상 유명해지고 싶습니다. 시장에서 이름을 한번 남겨보고 싶습니다. 근데 제가 유명해지려면 제 분석으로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안겨줘야만 하는데 저도 그걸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아직 유명하지가 않죠. 그래서 돈 주고 사야 되는 이런 정보를 무료로 풀어버리겠습니다. 이런 컨셉으로 구독자를 늘리고 싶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먼저 갑니다. 지금이 바로 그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종목명과 원하시는 종목명과 구독 문자를 꼭 남겨주시고 제 유튜브도 구독을 꼭 좀 해주세요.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고 싶은 부분, 22년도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한 투자자가 전체 수익률에서 안정성이나 손실 회피, 장기 생존율 모두에서 우위를 가졌다라고 분석이 되어 있습니다.